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요즘에 촬영자가 있는 곳에 가면 정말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카메라 쿨러, 울란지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씨에이 이십오라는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쓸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장시간 촬영을 해야 될 때는 장시간 촬영을 할 수 있는 카메라를 들고 다녔었고, 그게 아니고서는 그냥 가벼운 카메라를 들고 다녔었는데, 이번에 같이 일하는 팀원 분이랑 공연 촬영을 갔어야 됐는데 바디가 조금 모자라 가지고 에스 나인을 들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건 좀 발열이 있지 않느냐, 버틸 수 있겠느냐 하는데, 실제로 요거를 사용하고 테스트한 결과물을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물론 문제없이 촬영을 했고 제가 한번 빌려봤습니다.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상시 전원을 놓고 촬영을 해보니까 약 두 시간 뒤에 발열 종료가 되더라고요. 그것도 나름 괜찮은 결과물이긴 했는데 얘를 꼽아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으로 세 시간 사십 분을 촬영을 할 수 있었거든요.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늘어날 수 있을까 했는데 그 메모리가 꽉 찰 때까지 촬영을 할 수 있더라고요. 삼만 원, 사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이 제품이 쿨링을 확실하게 해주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뽁뽁이식으로 붙이는 형태고 스프링으로 고정을 하는 형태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를 사용을 하려고 하면 swivel이 가능한 카메라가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여기 있는 에스 파이브 마크 투 같은 경우에도 swivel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뽁뽁이로 붙여주시면 되긴 하는데 지금 문제없이 붙습니다. 근데 열이 생기거나 조금 움직이다 보면 얘가 쉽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도 좀 붙여봤었는데 브랜드마다 이 재질마다 잘 붙는 경우도 있고 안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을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이런 스트랩을 가지고 감아줬더니 떨어지지 않고 촬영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뭐 양면 테이프를 사용을 한다든지 이러한 작은 스트랩을 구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고, 니콘 제트 에잇과 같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swivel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엘시디가 벌어지기 때문에 안쪽으로 살짝 넣어서 스트랩으로 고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도 어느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깔끔한 건 swivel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한 이삼십 분 정도 배터리로 운용이 가능하지만 정말 긴 시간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상시 전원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rig setup이 되어 있어야 V마운트 배터리에서 C타입으로 꼽아가지고 상시 전원이 가능하고요. 그거 말고 조금 가볍게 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에프엑스 라이온에서 나오는 V마운트 배터리 중에 아토원이라고 굉장히 작게 나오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거는 핫슈에도 꼽을 수 있게 나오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씨투씨를 뽑아가지고 상시 전원을 넣으면 조금 컴팩트하게 운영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공연 촬영과 같은 내가 움직이지 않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보조 배터리에 선 긴 거를 운영을 하거나 보조 배터리에 테이프를 감아서 사용을 하시면 분들은 한 삼만 원, 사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테스트를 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 게 있으면 찾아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